안녕하십니까. 저는 동건 애국 농장을 경영하고 있는 김종국 박사입니다.
저희 농장 내에 십삼 일, 십사 일 닭집을 하나 짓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설계도서를 그림과 같이 만들었습니다. 약 한 세 평 정도가 되는데요. 그렇게 하고, 예, 미리 그 자재를 그 파이프로, 그 농수용 파이프 가장 가는 이십 밀리미터짜리를 구했어요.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. 하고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밑에 또 차광막을 두르고 또 촘촘한 그 일 미터 팔십짜리 철망을 전부 둘렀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다시 차광을 해서 마감을 해서 안정감을 주고, 또 그 속에는 새식구가 돌아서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주었죠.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또 입주를 앞두고 혹시 날씨가 추우면 곤란하니까 두꺼운 차광망을 녹색을 다시 위쪽으로 둘렀습니다. 그리고 어, 닭을 구입했죠. 다섯 마리를 구입했는데 장닭 한 마리와 암닭 네 마리를 구입했죠. 그래서 오늘 무사히 입주를 했습니다. 이것은 이제 동영상으로 보는 닭집의 그 형상입니다. 이래 보면 이름을 꼬꼬야 집으로 이렇게 명명을 했죠. 이렇게 해서 지금 작업을 한창 진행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근데 저 안에 닭이 올라가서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 앞에는 회를 치고 또 사다리를 놔서 닭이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그 놀이 형식의 공간을 만들었죠. 그리고 그 하단에는 일 미터 정도가 되는데 에, 차광막을 두르고 꼼꼼히 그 플라스틱 끈으로 이렇게 전부 졸라매었습니다. 여기에는 밑바닥은 일부는 그 콘크리트를 하고 일부는 어, 철망을 밑에 깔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건 무엇이냐면 여기 보면 쪽제비라든지 쥐가 농장에 많았어요. 자칫 닭을 해치는 경우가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. 그 두더지도 있고 그래서 미리 철저한 그 그놈들의 그 방지 작업을 했죠. 그 앞에 어렴풋이 보이는 저분은 철문입니다. 이 철문을 제작하는데 제가 한 이틀 정도 소요를 했습니다. 제가 뭐 철공도 아니고 이런데 그 사각, 어, 철각을 구입해서 이렇게 제가 조립을 하고 안에 철망을 또 붙였죠. 붙였는데 이거 하나하나 하면서 나름대로 많은 생각을 하고 몰두를 하면서 이걸 지었기 때문에 비교적 아주 견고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이것은 전부 음, 철 파이프를 조립 형식으로 이렇게 에, 그 만들었는데 일체 흔들어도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. 않고 아무리 센 바람에도 어, 이 어, 건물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 옆에는 이제 저게 팔십 마리짜리 물통이 있고, 닭을 여름에 더울 때 이제 시원하게 해주기 위해서 물도 뿜어주고 할 그런 계획입니다. 그 위에는 이제 철망을 가지고 마감을 하고, 중간에 검은 부분이 보이는 각목은 제가 상량문을 적을 것입니다. 아무리 닭이 사는, 어, 그 닭장이라 할지라도 상량을 해야 안 되겠나 싶어서 상량문을 제가 붓으로 썼습니다. 근데 지금, 어, 뭐 역광이라서 보이질 않고 각목만 보이네요. 위에도 두 겹으로 촘촘하게 이렇게 외부의 침입자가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다시 보시면은 닭이 회를 칠 수 있는 자리, 닭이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, 이런 걸 다 마셔. 닭이 이제 저 올라가서 놀 장소, 회 치는 장소, 이런 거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붕은 위에 이렇게 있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닭 밑에가 이제 알 놓는 닭은 저렇게 있고, 앞에 요 하나는 장닭입니다. 장닭은 요 보초 쓰는 닭, 이렇게 장닭 빛이 벌건 거 하나 한 마리 하고, 그 다음 암닭 재래종 암닭 두 마리 하고, 그래. 에, 그 내일 구입해서 이렇게 이제 사육을 할 계획입니다. 그 이제, 에, 우리 농장의 친구가 되죠. 그렇게 해서 여름에 더우면 요 위에 차광막을 덮어주고, 또 오늘 이제 비닐도 사놨습니다. 사놨는데 비닐을 이제 좀 덮어서 보온도 해주고 이럴 계획입니다. 여기 보면 요거는 선반입니다. 요 선반. 선반은 닭이 앉아가 이 층에 와서 놀도록 하고, 요거는 나무 하나는 요거는 닭 이제 회입니다. 이제 요 올라가 회 치고 놀고 하는 경우, 여기는 이제 운동장이 되겠죠. 그리고 집도 구해가 럽사리를 깔아놓고, 이 전부 아내의 지혜입니다. 새 못 들어가도록 오늘도 손이 여러 번 찔렸습니다. 이거 못 들어가도 구석구석에 맞고, 요 밑에 부분에 지금 흙이 오늘 보면 퍽석퍽석하죠. 요 밑에는 이제 이 망을, 이 망을 그대로 그 한 망, 두 망을 깔았습니다. 깔아가지고 엄폐가 깔고 땅 밑으로 이제 못 들어가서 손 보십시오. 이거 전부 찔리가 피나는 게. 제가 그 파상풍 예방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다행이지, 안 맞으시면 큰일 날 뻔다. 그래, 이렇게 해서 이제 주변에는 이제 여기에 음, 이 호동나무가 큰 게 있고, 저쪽에도 한 그루가 있고, 저쪽에도 한 그루가 있고, 저쪽에도 한 그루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불면 이렇게 코너별로 이제 끈으로가 묶어줄 그런 계획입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. 저 앞에는 사꽃이 만발하죠. 전망이 좋고, 요 앞에는 요거는 막입니다. 막을 이제 앞으로 또 보수를 해야 되겠죠. 이렇게 해서, 에, 어. 오늘은 이제 최종 닭을 넣는 날인데 위에 그 차광막으로 이렇게 예쁘게 둘러쌌습니다. 아무래도 이 찬바람이 불고 이러면 닭이 더 놀래고 이런 게 있었어요. 이렇게 예쁘게 감쌌죠. 예, 바람은 적당하게 흡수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예쁘게 했습니다.